오늘 눈꽃축제 하이라이트죠. 눈꽃 연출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의 대표 겨울축제로 자리매김한 제십칠 회 성남동 눈꽃축제의 시작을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 둘 셋의 신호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울산과 그리고 중구와 성남의 발전과 함께 나아가는 화합을 의미하면서 힘차게 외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민분들도 준비되셨죠?
예.
힘찬 목소리로 함께 해주실 거죠?
예.
오케이, 좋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조금 차를 천천히 하니까 걔들이 딱 차를 빼길래
하나,
둘.
네, 리허설이었다 치고요. 네, 본 녹화 방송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빈들께서도 구호에 맞춰서 함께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십칠 회 성남동 눈꽃축제 희망차게 퍼포먼스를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자, 두 번째 리허설 끝이 났습니다. 네, 이 정도 목소리는 되지가 않습니다. 카운트다운 들어가겠습니다 하면 타이밍 맞춰서 하나 힘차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물만 나오고 눈은 안 나오노.
제십칠 회 성남동 눈꽃축제 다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자, 그리고 우리 함께 해주신 내빈들께서 시민분들께 함께 인사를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오셔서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보니 저도 덩달아 행복해집니다. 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와 새해를 맞이하여 좋은 말씀 해주신 내빈분들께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큰애기가 제일 좋은가 봐.
자, 함께 해주신 내빈분들께서는 무대 아래로 천천히 이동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함께 해주신 울산 시민분들께서 참고를 해주시면은 이 눈꽃 축제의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눈꽃 연출은 매 십오 분마다 오 분씩 이십일 시까지 연출 계획입니다. 그리고 케이티, 케이티 광장 앞 눈사람 체험장의 조설기는 얼음을 갈아서 눈을 연출하며 스노우머신의 용, 특수 용액은 초미립자의 수용성으로 환경 친화적이며 인체에도 무해하다고 하니까요. 혹여나 피부나 옷에 닿더라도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함께 해주신 시민분들 다 같이 손 한번 흔들어 주실까요? 자, 그리고 우리 성남동 눈꽃축제 내일도 오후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오늘과 마찬가지로 십오 분마다 눈꽃이, 눈꽃이 연출되고 일월 일일까지 평일에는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주말과 일월 일일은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십오 분마다 눈꽃이 연출됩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와 연말연시를 성남동. 자, 이것으로 제십칠 회 성남동 눈꽃축제 개막식을 모두 마치고 지금 내리는 이 눈꽃처럼 오늘 축제를 빛내줄 축하 공연을 시민분들과 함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다 종이 울려서 잠깐만 종이 노래 부른다. 하늘이 울려라 종소리 울려. 음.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상대방이 만약 바꿨다 해가지고 참여했어서 아, 저기 뭐 공연 같은 거 하나?
음.
춤췄던 친구들은 잠깐 뒤쪽에 물러나 있어주고요. 자, 이제 너희들 차례야. 다섯 명 잠깐 앞으로 나와볼까요? 네. 어, 여기는 춤추는 공간이야, 얘들아. 달리기 하는 공간이 아니야, 알았지? 달리기만 하면 안 돼, 알았지? 자, 두 번째 이 차에서 친구들의 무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출발합니다.
제가요 좀 올려야 되거든. 아이고야, 마라.
부릉부릉 시동을 한번 걸어보고 여러분들 박수가 필요합니다. 함께 갑시다. 이어. 오, 어, 좋다. 이거.
아이고, 무슨 춤이고?
잠깐만요, 음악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혹시 잠깐만. 어, 이 친구는 조선시대 때 멸종했을 법한 그런 댄스로 예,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친구 네 명 잠깐 뒤로 물러나 있어주고 우리 친구 독무대를 한번 마련해줘야 될 것 같아요. 보통 내기가 아닙니다. 우리 친구 준비됐어요? 음악 다시 한번 가볼까요? 가보겠습니다. 자, 너 보통 내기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데뷔해도 될 것 같아. 이 정도면 충분해.
자, 이제 좀 비키두가. 아, 어딨노? 아, 어디 갔노?
자, 음악 감사합니다. 예. 춤을 이, 이렇게 추는 이, 이유가 혹시?